결론은요, 개발하는 데에는 아무런 저해 요소가 없다는 겁니다. 하지만 현재 어떤 형태로든지 개발을 진행하려고 하고 있는, 투자를 하시려고 한다고 하면은 이런 쪽에다 투자를 하셔야 된다는 걸 보여드리는 거고, 이런 지역들이 개발이 되는 거거든요. 격이 다른 갭투자의 심석용입니다. 공공재개발 8곳을 선정 이후에 바로요, 신통기획 2차 공모를 진행한다고 서울시에서 발표를 했습니다. 저번 영상에 이 상습 침수 지역에 대한 부분을 말씀드린 적이 있었는데, 그때 말씀드린 지역이 오류동, 석관역 인근인 월계동, 또 용답동에 대해서 말씀을 드렸었습니다. 올해도요, 이 큰 수해 피해가 있으면서 이 수해 지역과 가장 피해를 또 직접적으로 받을 수밖에 없었던, 그러니까 반지하 주택 밀집지에 이 가산점을 주겠다고 발표를 했죠. 수해를 입은 분들과 이 반지하에 사시는 많으신 분들이 계시는데, 흐름에 따른 이 투자는 어쩔 수 없는 현실일 수밖에 없기 때문에 짚고 넘어가야 하는 부분이라 제가 이 영상을 찍게 되었습니다. 전국적으로요, 이 반지하는 36만 가구가 넘는다고 합니다. 이 서울 지역만 좀 국한해서 말씀드리게 되면, 가구가 아닌 인구수 개념으로 보게 되면 69만 명 정도고요. 그 중에 66만 명이 서울에 거주하고 22만 8,500 가구가 서울에 있다고 합니다. 반지하가 말이죠. 인명수로 따지게 되면 90%고요. 가구수로만 따져도 80%를 차지하고 있습니다. 엄청나죠. 우리나라에 있는 반지하들은요, 거의 대부분들은 서울 수도권에 몰려있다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특히 이 중랑구 같은 경우에는요, 전체 주택수 중에 11%가 반지하에 거주하고 있다고 합니다. 그러니까 100명 중 11명이니까요. 10명 중에 한 분은요, 반지하에 살고 있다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죠. 그렇게 보면 주거 환경이 우수하지 않다는 것을 단적인 예로 보실 수 있는 것 같습니다. 그 다음으로는 광진구가 10.6%, 강북구가 9.5%입니다. 이 내용만 보더라도 이 주거 밀집 지역에 일자리가 좀 부족한 지역 같은 경우에는 반지하가 많다는 걸 알 수가 있죠. 또 이런 곳에는요, 지역고라고 해가지고 반지하, 옥탑방, 고시원들이 많죠. 그런데 이번에 신속통합 민간재개발 이 신통기획 공모에 이 반지하와 침수 지역에 대한 곳을요, 가산점을 주겠다고 하는데, 제가 이번에 침수된 지역을 좀 보도록 하겠습니다. 지금 보여드리는 지도 같은 경우에는요, 이번 집중호우에 서울을 포함한 경기 지역, 정부 지방까지 해서 피해가 입은 지역이 신고된 지역들을 표시하는 지도거든요. 강남 지역에 워낙 비 피해들이 심했었기 때문에, 비가 좀 많이 왔었기 때문에 이 강남 지역 일대가 가장 좀 많이 눈에 좀 띄는 거고요. 그리고 나머지 지역도 보게 되면 사실은 저희가 생각하고 있는 저층 주거지는 그렇게 많은 지역은 없습니다. 제가 방재 지역이라고 상습 침수 지역이라고 말씀드렸던 석계동, 석계역이죠. 석계동의 석계역, 그 월계동 일대 같은 경우도 이번에도 뭐 여김없이 비 피해가 발생이 됐고요. 그다음에 저층 주거지라고 볼 수 있는 지역 같은 경우에는 방배동 일대가 좀 많은데 이 남부순환도로 같은 경우에는 아파트 지역이 많이 포진되어 있기 때문에 저층 주거지라 좀 그렇고요. 보시게 되면 뭐 내방역 일대라든지 방배역 일대, 그리고 가장 우리가 지금 얘기하고 있는 반지하가 많이 포진되어 있던 뭐 봉천동이라든지 그다음에 신림동 일대, 그리고 구로 일대, 구로 디지털 단지라든지 일대가 신대방역 근처 구로동 일대를 제외한 나머지 지역 같은 경우에는 사실 저희가 얘기하고 있는 저층 주거지 중에 수해를 신고가 들어와서 비 피해가 크게 된 지역들은 많이 없는 것 같습니다. 대부분들은요, 이 저층 주택지와는 좀 거리가 있어 보입니다. 봉천동, 신림동 구로 일대, 이 방배동 일대, 그 외에 일부 지역 말고는요, 침수 지역이요. 그러니까 재난구역으로 제가 방재지구라고 말씀드린 적이 있는데 그냥 방재지구로 지정하게 되면 아무런 조건 없이 재개발이 가능하다고 말씀을 드린 적이 있습니다. 그럼요, 실질적으로 이 정부에서는 침수가 가능 지역, 침수 예상 지역 같은 경우를 또 침수된 지역을요, 반지하를 없애는 게 목적이 아니라고 한다고 하면은 그냥 방재지구로 지정해주면 되는 거거든요. 그런데 이번 발표 내용을 보게 되면 목적은 그냥 반지하를 없애는 게 목적인 것 같습니다. 어차피 반지하는요, 1999년 이후에는 거의 못 짓습니다. 왜냐하면 이 1999년도서부터는요, 허가를 내주지 않았기 때문이죠. 반지하인데 문이 작은 곳 같은 경우가 1984년 이전에 지어진 집이고, 반지하인데 창문이 좀 큰 곳이 있지 않습니까? 그런 지역 같은 경우에는 1984년 이후에 지어진 거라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하여튼 작던 크던 간에 1999년도서부터는 반지하 허가가 없었기 때문에 일단 반지하가 있는 집은요, 노후도가 최소 23년 이상 된 거죠. 거기에 이 벽돌로 지은 벽돌점은요, 현재 재개발할 수 있는 노후도는 벌써 지난 곳입니다. 노후도가 맞춰진 곳이라고 보면 편하시죠. 결론은요, 이런 반지하가 있는 지역은요, 개발하는 데에는 아무런 저해 요소가 없다는 겁니다. 물론 이 반지하의 주택 점유율 자체가 70% 이상이 있는 곳이라고 하면 5점을 주고요.
또 50% 이상 되게 되면 뭐 가산점을 준다고 하는데 다 필요 없이요. 그런 곳들은 원래 재개발할 수 있는 곳입니다. 그래서 제가 생각하기에는 그냥 생색내기 정책인 것 같다. 굳이 이런 인센티브를 주는 듯한 뉘앙스로 말하면서 그런 지역은요, 원래 벌써 개발이 될 수 있는 지역이거든요. 자, 그러면요, 그런 지역을 한번 제가 보여드리도록 하죠. 자, 이번에 보여드릴 지도는요, 제가 그 반지하가 많은 지역들, 개발 예정지구 현재 동의서를 진행하는 지역들의 반지하, 물론 제가 직접 가서 보여드리면 좋겠지만 일단 road view로 좀 보여드리게 되면 이쪽은 그 장승배기역에 있는 상도동 일대입니다. 상도동 일대를 보시게 되면 이제 큰 도로서부터 제가 좀 지도를 좀 보면서 설명을 해드릴게요. 이 지역 같은 경우는 현재 역세권 개발 뭐 여러 가지 뭐 신속통합 민간재개발 될 수 있지만 현재 어떤 형태로든지 개발을 진행하려고 하고 있는 상도동 일대입니다. 이 일대 보시게 되면 큰 도로에서 좀 내려오면서 자, 이런 주거 밀집 지역이 있는데 보시게 되면 이런 것들이 이제 반지하죠. 지금 이렇게 보시는 지역들이 여기 오래된 가옥도 좀 있고요. 이거는 뭐 반지하라고 하기 좀 뭐하고 이거는 그냥 오래된 가옥인데 도로가 위에 있네요. 이런 지역 같은 경우에는 비 많이 오면 그냥 바로 넘칠 수밖에 없는 형태로 돼 있죠. 보시게 되면 이렇게 고바위라고 할 수 있는데 이 고바위 지역 같은 경우에는 사실 침수되기가 좀 쉽지는 않죠. 왜냐면 물이 이제 위에서 밑으로 내려가기 때문에. 중요한 부분은 이 오르막길이 시작되는 부분들이, 이런 부분들이 사실은 좀 조심해야 되는 지역들이거든요. 좌측편에 보시게 되면 이렇게 반지하들이 진행돼 있죠. 반지하들이. 그래도 여기는 우리가 비 피해를 좀 막을 수 있는, 또 외부에서 볼 수 있는 시야들을 좀 가릴 수 있는 칸막이 설치가 되어 있어서 이런 데는 좀 괜찮네요. 하지만 아마 이런 것이 계속 있을 겁니다. 이런 거 형태도 이제 반지하고, 제가 아까 말씀드렸다시피 창 크기에 따라서 좀 틀릴 수 있거든요. 보시게 되면 여기도 이제 반지하 형태로 되어 있는데 아마 이 정도 창 정도 되어 있다고 한다고 하면 아마 1984년 이후에 지어진 거 아닌가. 왜냐하면 그때 당시 법이 어떻게 돼 있었냐면 1984년 이전에는요, 용적률에 빠질 수 있는 반지하 같은 경우가 3분의 2 이상의 집이 땅 밑으로 들어가 있어야 됩니다. 그렇게 되기 때문에 창이 작아질 수밖에 없죠. 근데 그게 완화가 돼가지고, 왜냐하면 땅을 계속 깊게 파다 보면 공사 비용도 많이 들고 그러다 보니까 84년도 이후서부터는 집의 절반 정도만 땅보다 밑으로 지어지게 되면 허가가 가능했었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창들이 좀 크죠. 그래서 이런 정도의 창이라고 보게 되면 1984년 이후에 준공된 거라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이런 지역도 사실 이게 다 반지하인데, 그래도 여기 상도동 같은 경우에는 비 피해를 좀 덜 입고 외부에 대한 거에 대해서 좀 보완이 될 수 있도록 이렇게 담장이 좀 쌓여져 있네요. 자, 이런 거 다 반지하죠.
그러니까 이런 지역들이 개발이 될 수밖에 없는 이유들이 뭐냐면 오래된 집들이에요. 그러니까 오래된 집들이다 보니까 이런 반지하 자체들이 허가가 나서 진행했었던 곳이다. 이런 지역들이 개발이 되는 거거든요. 그러니까 이런 지역들은 제가 말씀드리지만 지금 상황이 부동산 경기가 좋다 나쁘다 이것도 물론 되게 중요하지만 이런 지역들은 어쩔 수 없이 개발이 될 수밖에 없는 지역이죠. 제가 지금 보여드리고 있는 곳은 이제 상도동 일대. 여기서 이제 약간 이제 시장 골목이 돼 있네요. 보시게 되면 이렇게 뭐 개발을 하겠다 추진위원회들이 이제 현수막도 보고 진행하고 있는 동네인데, 제가 예를 들어서 보여드리는 겁니다. 투자를 하시려고 한다고 하면은 이런 쪽에다 투자를 하셔야 된다라는 거 보여드리는 거고, 또 다른 지역 같은 경우에 보게 되면 지금 현재 동의서 작업을 하고 있는 남구로역 일대입니다. 남구로역 1번 출구 앞에서부터 이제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여기는 남구로역에서 나오자마자 바로 반지하예요. 나오자마자 반지하입니다. 다 적색벽 돌고 여기도 노후도가 상당히 맞춰져 있는 지역인데 계속 주택을 보게 되면 좀만 들어가게 되면 이게 다 반지하죠. 제가 아까 말씀드렸던 이 정도의 창이라고 한다고 하면 1984년 이후에 지어진 거다. 이런 지역 같은 경우도 지금 반지하로 돼 있고요. 지금 이 지도가 안 들어가는, 이 road view가 안 들어가는 지역은 아마 더 심할 거라고 보고 있습니다. 이런 지역 같은 경우는 계속 반지하네요. 이런 지역들. 창으로 나와 있는. 계속 반지하입니다. 주차장 뒤가 집이에요. 아마 이런 데 사시는 분들, 사셨던 분들이 계시겠지만 보통 안 살아보신 분들이 대부분들이실 겁니다. 구로 3동, 구로 4동 일대가 거의 비슷비슷해요. 거의 비슷한 시기에 집을 지었기 때문에. 또 이런 반지하. 이렇게 창이 작은 것 같은 경우도 보게 되면. 그러니까 우리가 임장을 가서 직접 보시는 게 가장 좋지만 다들 바쁘시니까 제가 대신 road view로 보여드리는 거예요. 이것도 반지하입니다. 이거 사실 창틀 없었으면 그냥 뚫고 들어갈 수 있는 거죠. 보안이 아주 미흡한 지역들입니다. 아까 전에 상도동 같은 경우는 그래도 여기에 담이 있었는데 이 구로동 일대 같은 경우는 아예 담이 없죠. 이런 지역 같은 경우는 비가 오게 되면 바로 넘치게 돼 있겠죠. 이런 집 같은 경우에는 비만 조금 오면 바로 넘칠 수밖에 없는 그런 입지에 있는 곳들입니다. 이런 집도 상당히 낙후됐죠. 이거는 바로 들어가는 출입구 앞에 바로 바로 집이 있네요. 이런 분들은 사실은 뭐 이렇게 말씀드리면 좀 그렇지만 여기에 살고 싶어서 사시는 분들이 아니실 거라고 생각이 듭니다. 어쩔 수 없이 사시는 분들이죠. 그래서 이제는 물론 노후도도 중요하지만 이 가산점이라는 게 들어갔기 때문에 이 수혜를 입을 수 있는 지역이라든지 수혜를 본 지역이라든지 이렇게 반지하 비율이 높은 지역 같은 경우에 가산점을 주고 있기 때문에 이런 지역들도 이제 임장 가시면서 직접 눈으로 확인하셔야 되는 거죠. 그래서 반지하가 있는 지역들을 이제는 포인트로도 생각을 하셔야 되는 겁니다. 자, 제가 지금 보여드린 지역들은 벌써 개발이 될 수밖에 없는 지역들입니다. 그러니까 이번 신속통합 민간재개발 2차 공모도 마찬가지겠지만 이 개발의 기조는 이번 정부에서는 큰 변화는 없으나 주거 환경 개선 시급지부터 이 정비하겠다는 의지는 현재 이 역세권 개발이라던가 아니면 이 공공재개발, 공공주도복합개발, 또 모아타운들 약간의 노후도 차이는 있겠지만 결국엔요, 주거 환경 개선이 시급한 지역부터 개발을 해야 된다는 내용이 들어가 있는 거라고 생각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예를 들어요, 서울에 이 쪽방촌이라고 하는 곳들이 몇 군데가 있지 않습니까? 그런 지역의 대부분들의 지주들, 그러니까 쪽방촌의 지주들의 99%는요, 쪽방촌에 거주하고 있는 사람들이 아닙니다. 결국엔 투자자들인데 그분은 왜 이런 주거 환경이 안 좋은 곳에 부동산을 소유하고 있을까요? 그 이유는요, 바로 개발이 될 수밖에 없는 주거 환경이 낙후된 곳이기 때문인 걸로 저는 생각이 듭니다. 지금까지 격이 다른 갭투자였습니다. 좋아요, 구독 부탁드리면서 저는 다음 시간에 찾아뵙겠습니다.